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캐스터 영지입니다. 이 화요일인 오늘 출근길에는 체온 조절을 위한 옷차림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다소 쌀쌀하지만 낮 동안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는데요. 내륙 곳곳에는 안개도 짙게 끼어있는 만큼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도 어제보다 다소 오르면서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서울 한낮 기온이 이십 도, 대전은 이십일 도까지 오르며 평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는 십오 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니까요. 옷차림에 꼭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전까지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평년 수준을 웃도는 날씨가 이어지며 활동하기 좋은 날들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계속해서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대비한 옷차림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전국에 한 차례 봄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낮 동안에는 쾌청하고 따스한 봄 햇살을 느끼기 좋은 만큼 가벼운 산책을 통해 기분 전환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캐스터 영지였습니다.